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 앱토스 살펴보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앱토스가 지금 옆으로 기어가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죠. 일단 CPI를 앞두고 어쩔 수 없이 눈치 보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앱토스 전망 이야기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앱토스 시작합니다. 어제 제 영상 보고 문자 주신 분들께 제가 오늘 솔라 추천 문자 보내드렸습니다. 제 문자 받고 거래하신 분들 14.7% 수익을 보셨고 최소 1,000만원 이상 매수, 그리고 오늘 단타로 끝냅니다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제 문자대로 거래하신 분들 147만원 정도 이렇게 수익을 보셨습니다. 물론 147만원 뭐 엄청 큰 돈도 아니고 그렇다고 적은 돈도 아니에요. 자신감 회복하는 데 있어서는 충분히 도움이 될 겁니다. 이렇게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제가 추천 문자 무료로 보내드릴 거고, 제 문자 받고 거래해서 수익을 보신다면 제 채널 돌아오셔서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제 채널이 크는데 도움이 될 겁니다. 여러분들 수익 보고 저는 채널 키우고 우리 같이 윈윈하는 사이가 되면 좋겠습니다. 아래 보이는 번호로 오라고 이렇게 한 글자 남기시면 제가 오늘 솔라처럼 급등날 코인 추천 문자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지금 현재 주봉을 보면 얘 같은 경우에는 오늘 일봉이죠. 왜? 오늘이 월요일이니까 새롭게 생겨나는 주봉이 현재는 양봉이에요. 그리고 지금 여기 라인이 좀 많이 올라왔습니다. 12,250원까지 올라왔고, 지금 사실 이 라인을 기준으로 한다면 6,000원, 7,000원에 매수했다? 아직까지 홀딩이에요. 근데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아마 이런 부류일 거예요. 지금은 물려있다. 물려있어서 얘가 지금 올라갈 거냐 내려갈 거냐, 요거를 지금 파악을 하는 분들이 있을 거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 홀딩입니다. 현재 10,000원 밑에서 잘 잡아서 아직까지 홀딩인데 25,000원에 팔걸 후회를 조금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고요. 그 다음 세 번째는 일단은 팔고 나왔는데 저점이 어딜까 새롭게 진입하려는 분들이 있겠죠. 지금 요 분들은 다 스탠스가 다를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대응 방법이 달라지기 때문이죠. 일단 첫 번째, 지금 물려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조금 원론적인 얘기를 하자면 아무래도 이거는 습관의 문제거든요. 여러분들이 계속 더 갈 것 같다. 물론 여러 유튜브에서 뭐 3만원 간다 뭐 이런 얘기를 했으니까 3만원 가겠지라고 들어갔지만 일단은 1월에 너무 많이 올랐어요. 1월에 400% 넘게 올랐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정은 받을 수밖에 없죠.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물론 앱토스 앞에 막혀있는 구간이 없어서 오히려 25,000원만 뚫으면 속도가 엄청 붙을 수 있는 건 분명한 사실이에요. 일단은 이런 부분 습관의 문제다. 그리고 물려있는 분들 지금 여기 보이는 61선 있죠. 얘가 되게 중요한데 61선 같은 경우에는 통상적으로 추세를 보는 라인이거든요. 61선 위에 있으면 괜찮아요. 지금 이런 거는 어쩌면 잔파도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지금 수익 중인 분들 같은 경우에도 아까 사실 1번과 똑같아요.
이건 잔파도인데 순간적으로 어느 정도 눌림이 나올 수 있어요. 근데 지금 추세가 강하니까 여기에서 당연히 바로 꺾어 올라갈 수도 있고, 지금 CPI 결과 발표가 굉장히 중요하죠. 순간 밀리더라도 여러분들 단가까지 뭐 10,000원 밑으로 내려가는 건 제가 볼 때 힘들 거기 때문에 조금 지켜보셔도 됩니다. 그 다음 세 번째, 진입을 원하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아, 너무 빨리 팔았다. 이거 더 갈 것 같은데 사고 싶다 하는 분들은 제가 숫자 하나 딱 알려드릴게요. 15,000원. 15,000원 부근에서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시면 될 거예요. 15,000원 여긴데 순간적으로 요렇게 턴을 하는 모양이 나올 거예요. 요런 식으로 해서 15,000원 부근에서 턴 돌아서는 거 확인하고 매수하시면 됩니다. 근데 한 번에 다 사도 되는데 여기 위에 이평선 두 개가 있죠. 얘네들 뚫을 때마다 또 조금씩 나눠서 사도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렇게 매매 습관도 조금 낮은 가격 잘 잡아보자, 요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CPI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시장 예상치는 6.2%예요. 근데 이번 CPI가 굉장히 중요한 게 뭐냐면 미국의 실업률이 3.4%라는 거죠. 고용지표가 엄청 강해요. 통상적으로 경제학에서 누구나 다 취업을 한 상태, 그러니까 취업하고 싶은 사람들이 모두 다 취업을 했다, 그런 실업률이 5%거든요. 근데 3.4%라는 얘기는 일 안 하려고 하는 사람들까지 끌고 온 거예요. 아, 나 일하기 싫은데? 야, 돈 더 줄게, 들어와, 들어와. 얼마 줄 건데? 아, 많이 줄게, 들어와. 당연히 급여가 높아질 수밖에 없겠죠. 급여가 높아지면 소득이 높아지잖아요. 그러면 사람들이 돈을 조금 더 쓰겠죠. 그럼 소비가 늘어나면 당연히 제품, 상품, 서비스 수요가 올라가겠죠. 수요가 올라가면 당연히 가격은 올라가겠죠. 그러니까 지금 물가가 안 잡혔을 수도 있다라는 우려가 시장에 퍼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최근 들어 증시와 코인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데 내일 밤에 결과가 나올 거예요. 우리가 이 부분을 지켜봐야 되겠죠. 무료 카톡방 말씀드리겠습니다. 무료 카톡방 들어오시면 이렇게 20%대, 30%대 수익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용돈벌이 충분히 가능합니다. 아래 보이는 번호로 카톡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남기시면 제가 무료 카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릴 겁니다. 들어오셔서 이렇게 50% 넘는 수익들 한 번만 먹으면 자신감 회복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단타를 하는 게 맞아요. 오늘 내일 정도는 여러분들이 단타 대응하시는 게 조금은 더 유리하겠죠. 그리고 내일 CPI 결과 보면서 시장에 맞는 대응 방법을 찾아가면 됩니다. 아래 보이는 번호로 오라고 이렇게 한 글자 남기시면 제가 오늘 솔라처럼 급등하고 있는 추천 문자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무료 카톡방 들어오실 분들 아래 보이는 번호로 카톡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남기시면 무료 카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 보신 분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